이렇게 눈길로 가는 것이 더 안전해요. 이건 자동차 바퀴짜리인데 여기는 얼음이 얼어 있거든요. 예, 팍팍하지, 걸어갈 때 팍팍하든 않은데 미끄러요. 이렇게 미끄러워서 빨리 못 걷잖아요. 근데 눈길로 가면은 약간 팍팍하기는 해도 안전해요. 미끄러지들 않아요. 예, 이 길을 갈 때는, 눈길을 갈 때는 차 바퀴짜리보다 이 눈이 쌓여 있는 쪽으로 이렇게 걸어서 가면은 훨씬 안 미끄럽고 안전합니다. 걸어가기는 좀 팍팍해요. 그래도 안전한 것이 더 최우선이죠. 요 얼음길에서 미끄러지면은 어디가 다쳐도 다치거든요. 예, 이렇게 차 바퀴짜리들 이렇게 있는 데는 조심해야 해요. 이 차 바퀴짜리가 굉장히 미끄러요. 예, 우리 농장 다 왔어요. 자동차 한 대도 안 지나갔구만요. 오늘 3일째 이렇게 생겼는데 3일째 자동차 한 대 안 지나갔어요. 우리 농장 앞에는. <laughs> 눈이 이렇게 많이 쌓였으니까 분간도 잘 안 되고 위험하죠. 고랑에 빠지면은 나오도 못하고 꼼짝 못하니까. 예, 이게 저희 마늘밭이네요. 이 문 앞에는 양파 심어져 있고 저 중간에 마늘밭인데 거기 못 들어가 보겠어요. 내버려 둬야지. 여기 좀 보세요. <laughs> 이 친구는 그냥 비가림을 좀 해주라고 했더니 철사 4개 꼽아 가지고 비닐 한 조각 갖다가 이렇게 덮어놨어요. 기가 막히네. 일단 눈 녹으면 한번 열어봐야겠어요. 눈 때문에 열어보기는 그렇고 눈 녹은 뒤에 한번 열어봐야겠어요. 그 속에 상추 심어졌거든요. <laughs> 상추가 안 얼어 죽었는지 안 오그라들었는지 한번 구경 좀 해봐야겠어요.
비닐하우스는 이제 깨끗하게 눈이 거의 다 없어졌네요. 이 고랑에는, 이 통로에는 엄청 많이 쌓여 있어요. 참 양쪽에서 미끄러져 내려와 가지고 여기 들어가면 지금 제 무릎 딸 거예요. 아, 이거 큰 개가 지나갔네. 큰 개 발자국이거든요. 큰 개. 아, 오늘 날씨는 좋네요. 오후에는 어떻게 될런가 몰라도 햇빛이 짱짱하고 구름도 없어요. <laughs> 구름도 안 보이네. 어? 빙 돌아봐도 없어요.